한복이고 한글이고 김치고 죄다 자신들이 만든 것이라고 주장하는 중국. 욕심은 많아가지고 제대로 만들지도 못하면서 인류의 대부분의 것이 중국에서 기원했다는 만물 중국 기원설을 펼치고 있습니다. 중국은 불량 제품과 불량 식품 제조국 부동의 1위 국가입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중국은 2008년에 39.8%로 해외 리콜 시정조치 제품 1위 국가를 차지하였고 2019년 들어서는 48.6%라는 놀라운 수치로 굳건히 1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에도 불량 제품 제조국 중국의 위상은 어김없이 발휘되었는데요. 코로나 사태 초기 미국 식품의약국은 품질 기준에 한참 못 미치는 중국산 마스크의 승인을 대거 취소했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은 이들 중국산 마스크의 미세입자 여과율이 기준치에 못 미친다고 했고, 국립안전보건연구원이 실시한 표본조사에서도 수입된 67종 가운데 60%가 기준 미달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중국인이 한국으로 지난 7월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불량 마스크 24만 2천 장을 들여온 사실이 밝혀져 판매 수익 총 1억 3,380만 원에 달하는 부당이익을 챙긴 혐의로 서울 동부지방법원으로부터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불량 제품은 마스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중국에서는 어떤 품목의 불량 제품을 가장 많이 팔아먹었을까요? 중국산 불량 제품 1위는 39.4%로 장난감, 아기띠 등의 아동 유아용품이었습니다. 2위는 식료품으로 26.3%, 3위는 10.2%의 전자제품이 차지했습니다. 특히나 식품류의 경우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보니 중국산이라고 하면 여간 신경 쓰이는 것이 아닌데요. 중국산 식품의 경우 중국 사람들도 믿지 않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최근 중국 집밥 공유 서비스 플랫폼 홈쿡이 문을 닫은 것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2014년 첫 등장 때만 해도 홈쿡은 공유 경제 모델로 인기를 모았으나 중국에서 하도 불량식품을 만들어 팔다 보니 결국 망하게 된 것입니다. 홈쿡은 중국 전자상거래 기업 알리바바 출신인 탕완리가 2014년 10월 베이징에 창립한 회사로 식당 음식이 아닌 집밥을 먹고 싶은 사람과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팔고 싶은 사람을 연결하는 서비스로 시작했습니다. 야, 페페TV야, 그거 아이디어 대박이다. 그럼 내가 집에서 김치찌개 만들어서 옆집에다가 팔 수도 있는 거잖아. 내가 김치찌개 진짜 잘 끓이는데 맛집으로 소문나면 대박날 수도 있겠다. 맞습니다. 대박날 수도 있는 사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팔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홈쿡의 인기가 치솟았는데요. 2017년 가입자는 350만 명, 등록된 요리사는 4만 명에 달했습니다. 하루 주문량도 5만 건에 달했습니다.
홈쿡은 요리사로 등록하려는 사람에게 신분증과 건강증명서 제출만 요구했습니다. 사실상 대부분의 사람이 음식을 만들어 팔 수 있는 시스템으로 너나 할 거 없이 뛰어들었고 식품 안전 우려가 끊이지 않으면서 후기에는 음식에서 이물질이 나왔다, 재료가 신선하지 않다, 주방위생이 엉망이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위생 불량이 도마에 오르자 베이징시는 개인 요리사들이 음식 서비스 증명서와 식품 사업 허가증 없이는 영업을 할 수 없게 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까지 발생하면서 홈쿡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가짜 분유 파동 등 식품 안전 문제가 끊이지 않고 발생해 여전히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상황인데요. 지난 2003년부터 안후이성에서 저질 분유를 먹은 아이들의 머리가 커지는 증상을 보였는데 이 사건으로 영유아 13명이 숨졌고 2008년에는 인체에 유해한 화학물질인 멜라민이 함유된 분유가 널리 유통돼 적어도 6명의 영유아가 숨지고 30만 명이 피해를 보았습니다. 최근까지도 중국산 분유의 다른 부작용에 대한 보고도 잇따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홍콩, 명보, 빈과일보 등에 따르면 용신현에 사는 제보자의 생후 6개월 무렵부터 분유에 대해 알레르기 반응을 보였는데 이 가짜 분유를 먹기 시작한 후 딸은 쉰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3살이 된 지금까지도 제 목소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보자는 당국에 이 가짜 분유를 고발했지만 당국에서는 증거가 부족하다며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최근 중국 언론이 이 가짜 분유의 후유증을 대대적으로 보고하고 나서야 당국에서 이 문제를 철저하게 조사해 책임자를 엄벌하라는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이렇게 악명 높은 중국산 식품이 미국에서 이름을 떨치게 된 사건이 있는데요. 식자재 글로벌 업체인 OSI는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중국에는 지사인 푸시식품을 두고 있었습니다. OSI는 1950년대 맥도날드 창업자인 레이 크룩이 육류 가공 공급업자로 이 회사를 지목한 이래 맥도날드와 함께 급성장한 회사입니다. OSI는 전세계에서 50곳이 넘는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식품업체인데요. 2014년 중국의 푸시식품이 공장에서 유통기한이 지난 오래된 소고기와 닭고기에 유통기한을 바꿔 붙여 패스트푸드사의 재료를 공급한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맥도날드, KFC, 피자헛, 버거킹, 스타벅스 등 유명 패스트푸드사 대부분이 오염된 육류 공급 파동에 연루된 것으로 밝혀지면서 중국 경찰은 푸시식품의 직원 5명을 구속했고 미국 식품회사 OSI그룹의 최고 경영자가 결국 사과 성명을 내며 모든 소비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이번 실수에 책임을 지고 다시는 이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높은 품질 등급과 엄격한 관리 등을 내세우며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던 OSI였지만 중국의 육류 스캔들로 이름에 먹칠을 하게 돼 미국에서 중국산 불량식품에 경각심을 일깨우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미국에서는 중국의 음식이라고 해도 중국산을 꺼리는 경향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불고 있는 한국산 만두의 열풍도 이같이 중국산 식품을 꺼리는 현상과 무관하다고 할 수 없는데요. 한국산 만두는 종주국으로 알려진 중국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비비고 만두의 연매출만 1조 원을 돌파했는데 이는 한국 영화 산업이 작년 한 해 거둬들인 매출보다도 더 높은 수치입니다. 심지어 이는 한국의 중고차 수출과 맞먹는 수치인데요. 매출 대비 해외 비중 또한 65%를 기록하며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비비고에서는 미국 진출 초기부터 코스트코에 진입해 메인스트림 시장을 공략했습니다. 코스트코는 세계 유통업계 1등인 월마트 다음으로 잘나가는 소매상인데요. 현재 한국에서 영업하는 외국계 할인마트 중 유일하게 잘나가며 창고형 마트 브랜드 매출 1위 기업입니다. 미국에서는 만두를 중국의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고 미국 냉동 만두 1위 브랜드는 무려 25년 동안 중국의 링링이 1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장기간 1위를 지킨 링링만두는 2016년부터 냉동만두 시장 1위를 새로운 브랜드에 빼앗기게 되는데 그게 바로 CJ 제일제당의 비비고입니다. 제일제당은 현지인들에게 만두로 표기한 제품을 지속적으로 노출시켜 친밀도를 넓혀갔습니다. 미래 소비자인 젊은 층에 집중적으로 비비고 만두를 알렸고 적극적인 인프라 투자는 세계 각국의 판매량 확대를 견인했습니다. 그 결과 2013년 한국과 미국, 중국 5개였던 생산기지는 현재 베트남, 일본, 유럽 등 15개로 확대되었습니다. 생산라인 역시 2013년 대비 4배가량 늘어난 상황으로 스칸디나비아, 베네룩스 등 신규 진출과 함께 B2B 거래도 적극적으로 확대해 한식 만두에 대한 저변을 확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K푸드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CJ 제일제당은 선제적인 생산 인프라 확대를 통해 미국 수출 시장의 획기적인 확장에 나선다는 계획인데요. 올해 북미 시장에서 만두 매출을 획기적으로 늘리기 위해 선제적으로 생산 인프라를 확대하면서 최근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만두의 뒤를 이을 차세대 K푸드 발굴에 적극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만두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한식 치킨과 햇반, 김같이 성장 잠재력이 높은 식품을 다음 히트작으로 밀겠다는 계획인데요. 독보적인 R&D 기술력으로 비비고 만두처럼 파괴적 혁신 사례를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올해도 K푸드의 열풍은 그칠 줄 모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여러 업체에서 사상 최고 실적이 쏟아지는 등 호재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농식품부의 조사에서도 한국 음식을 알고 있다는 해외 현지인은 57.4%, 한식 만족도는 81.3%로 확인되었습니다. 만두에 이어 전 세계인을 사로잡을 다음 K푸드는 무엇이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욕심만 많아가지고 다 자기네 거라고 우기면 뭐합니까? 파에다가 색소를 칠하지를 않나, 분유를 먹으면 머리가 커지지를 않나, 그따위 제품들 만들어대면서 기원 따지면 뭐하냐고요. 근데 또 중국에서 비비고 만두 따라한 세비고라든가 백기고 같은 만두 만들어서 한국산이라고 팔아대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어설픈 한국말로 한국에 맛있습니다, 이것을 먹으십시오 라는 문구 대충 몇 자 써가지고 팔아먹으면 미국 사람들이 K푸드라면서 먹었다가 실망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텐데요. 뭐 뾰족한 방법 없을까요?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지난 6일 한반도 서부에 폭설이 내리자 한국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해 지친 일상을 달래는 시민들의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단지 내 작은 언덕이 있는 아파트 단지에서는 시민들이 눈썰매를 끌고 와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을 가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한편에서는 카카오 프렌즈, 북극곰, 올라프, 피카츄 등 다양한 모양의 눈사람 전시전이 열린 것 마냥 수많은 눈사람을 만들어 SNS에 올리는 시민들의 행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떤 시민은 단순한 눈사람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뛰어난 퀄리티의 엘사 눈사람을 만들기도 했기에 이를 본 네티즌들은 감탄사를 연발하였습니다. 또한 사람이 손으로 직접 눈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라 도구를 이용하여 눈사람을 만드는 유행일기도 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의 RM, 마마무의 휘인이 따라하여 더욱더 많은 주목을 받게 된 오리 눈사람은 다양한 크기의 오리 눈집게로 만들어져 대한민국 곳곳에 출현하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 중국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한국의 시민들은 평범한 일상마저 박탈당한 상태였는데 이번에 내린 눈은 그들에게 소소한 행복을 잠시나마 안겨줬다 할 수 있겠죠. 그러는가 하면 이번에 내린 눈은 일부 시민들에게는 큰 고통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서 어떤 네티즌은 야외에서 무선 이어폰인 에어팟을 바닥에 떨어뜨렸다 합니다. 그런데 바닥이 온통 흰색이라 에어팟을 찾지 못한다 하소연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 이것은 단지 웃긴 상황에 불과하지만 이후에도 눈은 계속 쏟아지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눈밭 위에 떨어진 이어폰은 눈에 파묻혀 더욱 눈에 띄지 않게 되었겠죠. 결국 에어팟 프로 기준 정가 32만원에 달하는 물품을 글쓴이는 눈앞에서 날리는 슬픈 운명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단순히 우픈 사연이 아니더라도 자칫하면 큰 사고를 초래할지도 모르는 일이 한국의 도로에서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지난 6일에는 서초구에서만 13cm가 넘는 눈이 내려 극심한 교통정체를 촉발했습니다. 특히 후륜구동의 구동체계를 가진 수입차들은 눈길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완만한 오르막길조차 맥없이 미끄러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엔진과 구동장치 모두 차량의 앞쪽에 있어 차량 무게의 70% 정도가 앞바퀴에 실리는 전륜구동차는 그만큼 접지력도 좋아져 눈길에서의 안정성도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후륜구동차는 엔진은 앞에 있는 반면 구동축은 뒤에 있기 때문에 차량 무게의 50%가량이 뒷바퀴에 실리게 됩니다. 그래서 방향전환이나 승차감은 전륜구동차보다 좋지만 다소 낮은 접지력으로 눈길에서는 맥을 못 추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날 서울 시내에서는 눈길 한가운데서 정차한 차들로 인해 극심한 교통정체가 유발되었습니다. 심지어 올림픽대로 한복판에서는 고가의 페라리 차량이 말 그대로 버려진 모습이 발견되어 네티즌들 사이에서 뜨거운 토론의 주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도로가 정체되어 뒤에 차들이 보고 피할 수 있지만 나중에 정체가 풀리면 큰 사고를 초래할 수 있다. 실수로 저 차를 박는 사람은 무슨 죄냐? 아무리 과실 비율이 낮게 잡힌다 하더라도 상대가 고가의 페라리인 이상 억울하게 막대한 지출이 생길 수밖에 없다 라며 페라리 운전자를 비판하는 네티즌들도 있는가 하면 후륜의 고출력인 페라리 자동차의 특성상 눈길에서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는데 괜히 이리저리 움직이려다 보면 기름만 많이 먹게 된다. 그러면 정작 날이 풀렸을 때 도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얼마 전 일본에서는 폭설로 인해 도로에 갇혔던 운전자들이 하염없이 차 안에서 기다리다 사망한 사건이 발생했던 것을 감안하면 운전자에게는 날이 풀릴 때까지만이라도 도로 위에 차를 방치하고 본인은 떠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었을 것이다 라며 운전자를 이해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는 네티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눈이 펑펑 내리는 한국의 늦은 밤 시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도로 위를 쌩쌩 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일반 자동차도 아니고 커다란 냉동고를 타고 서울 시내를 종횡무진하는데요. 야쿠르트 아주머니라 불리는 이들이 바로 그 주인공이죠. 이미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 길거리의 명물로 자리 잡은 한국의 야쿠르트 카트는 냉동고의 덩치에 비하면 다소 작은 4개의 바퀴로 고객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신속 배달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신속 배달은 폭설로 인해 극심한 교통정체를 겪은 얼마 전에 서울에서도 멈추지 않았기에 이들을 부러운 시선으로 지켜보는 고급 승용차 주인들도 적지 않았는데요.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차량 자체의 무게가 적다고 하더라도 야쿠르트 카트 역시 본질은 후륜 자동차라는 것입니다. 후륜 구동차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승용차들처럼 눈길에서 취약한 모습을 보이기는커녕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쌩쌩 달리는 기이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Cold and Cool, 줄여서 코코라고 불리는 이 전통 카트를 만든 HY 모터스 측에서는 이것의 이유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전동 카트를 운전하는 fresh 매니저가 엔진에서 나오는 힘이 실리는 뒷바퀴 쪽에 서 있기 때문에 후륜 구동임에도 불구하고 접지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무게 배분이 좋으면 안정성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일반적인 후륜 구동차들과 다르게 야쿠르트 카트는 탑승한 아주머니의 무게로 바퀴의 접지력도 높기 때문에 어떤 궂은 날씨에서도 배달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찌 보면 씁쓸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품의 사용 설명서에서는 눈이 많이 내린 도로를 주행할 때에는 위험할 수 있으니 주행을 금지하거나 하차 후 밀어서 이동하기를 권장한다 라고 적혀있긴 하지만 누가 보기에도 위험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배달 현장에 내몰릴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매체 뉴욕타임스에서는 야쿠르트 아주머니를 한국의 길거리에서 찾아볼 수 있는 독특한 문화라 소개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이들을 보면 한국이 어떻게 세계 최빈국에서 그렇게도 빨리 벗어날 수 있었는지 저력을 찾아볼 수 있다 집중하고 있는데요. 바퀴가 달린 냉장고를 타고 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서울 시내를 거리낌 없이 종횡무진하는데 심지어 아무에게나 출입이 허가되지 않은 각종 고층 빌딩에도 프리패스로 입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마치 이 모든 회사의 사원 내지는 가족인 것처럼 말이죠. 그들이 하루 이동하는 거리와 방문한 회사의 목록을 살펴본 외국인들은 이들이 산업 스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아주 유능한 로비스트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에게 그들은, 아니 그녀들은 단지 야쿠르트 아주머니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1970년대 수많은 여성들이 노동력에 합류하였습니다. 가족의 지위를 높이기 위해, 자녀의 교육에 조금이라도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그녀들은 망설임 없이 삶의 전쟁터에 뛰어들었습니다. 노점상, 식당 일꾼 등 집 밖에서 구할 수 있는 직업을 찾아다녔고 그중 대표적인 것이 야쿠르트 아주머니입니다. 오늘날의 야쿠르트 아주머니는 대부분 40대입니다. 그녀들은 평균 12.5년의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유연한 근무 시간과 수수료 기반 급여에 끌려 자녀를 가진 여성들에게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녀들의 헌신 아래 이 땅에서는 새로운 청년들이 자라나 나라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있죠. 그녀들은 단순히 바퀴 달린 식료품 이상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 잠깐의 행복을 전하는 전도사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일부 지자체에서는 요구르트 업체와 협의하여 반지하의 가정에서 혼자 거주하는 3,000명 이상의 독거노인들에게 각종 우유와 요구르트를 배달하기도 합니다. 일부 사람들에게는 하루에 한 번 방문하는 야쿠르트 아주머니들이 그들 인생의 유일한 위로이자 낙이 되는 거죠. 야쿠르트 아주머니는 그들에게 있어 가족과도 같습니다. 이 기사를 읽은 해외 네티즌들은 만약 한국처럼 눈부신 성장을 바라는 개발도상국이 있다면 지금 당장 한국의 일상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도 주목해야 한다 말합니다. 한국이 이토록 단기간 내에 세계 최고의 선진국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아직까지도 한국 사회 이곳저곳에 자연스레 녹아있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